진짜 인플레는 얼마일까? 진짜 물가 인상률은 얼마일까? 네, 여러분 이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연준에서 말하는 적정 인플레율이 2%예요. 그리고 연준은 최대 2.5%를 넘기지 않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거시경제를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같은 거나 이제 통화 정책을 통해서요. 그런데 한국은행도 비슷하고요. 그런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왜 2%일까? 1%도 아니고 3%도 아니고 왜 2%일까? 이런 의문이 좀 드시나요? 네, 저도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보고 알게 된 사실인데요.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이 2%라는 수치는 과연 어디서 나왔느냐? 이건 금의 연간 생산 증가량이더라고요. 금이, 전 세계에 있는 금이 연간 2%씩 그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대요. 그래서 그 수치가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달러라는 것도 그 금에 기반해서 처음에 pegging돼 있었고 지금은 이제 뭐 석유를 기반으로 pegging돼 있긴 하지만 모든 자산의 기초자산이 금이잖아요. 그러면 왜 금의 증가율과 인플레를 맞췄을까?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일반 국민들이 화폐 가치가 급격히 하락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지 못한대요. 비슷하게 늘어나야 잘 모른다는 거죠. 오랜 시간이 지나면 알겠지만 비슷하게 늘어놓으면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의 증가량과 맞췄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참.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근데 사실은 그 2% 3%다 이렇게 발표를 해도 여러분 느끼실 거예요. 이게 진짜 우리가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실질 인플레율은 아니죠. 명목상의 인플레율일 뿐이죠. 그건 통계청에서 이제 인플레 마사지를 해서 많이 오른 종목, 미국 같은 경우에도 커피 같은 종목을 빼버렸죠. 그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서 발표하기 때문에 2에서 3% 정도의 인플레로 발표가 됩니다. 우린 믿진 않아요. 우리가 실물 경제에서 사실 지난 2년 동안 2%, 3%밖에 오르지 않은 건 아니잖아요. 아, 그러면 왜 실질 인플레가 중요하냐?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자기 자산을 투자할 때 MDD만큼 하락폭을, 내가 견딜 수 있는 하락폭을 알고 그 금액만큼만 투자하는 게 적정 투자 금액이다. 내가 10억 있다고 5억 있다고 다 투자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왜 인플레가 투자에 중요하냐면 정확한 실제 인플레율보다 내 투자 성과가 더 좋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 손해인 거예요. 인플레가 뭐 5%였는데 내 투자가 3%야. 아, 난 그래서 3% 올랐어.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내 화폐 가치 하락 속도가 5%인데 내가 연간 3% 했다? 그럼 나는 2% 손해본 거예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인플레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러면 진짜 인플레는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냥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그건 구체적인 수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진짜 인플레이션 수치를 여러분들께서 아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건 뭘 보시면 되냐면요. S&P 500이에요. <laughs> 황당하시죠? 네, S&P 500이라는 게 미국에 있는 500개 기업의 평균 어떤 그 주가의 평균 가격이잖아요. 물론 이제 가중 평균이고 그 증가되는 것만큼 미국 전반 산업에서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증가되는 만큼 그것이 진짜 인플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가장 체감할 수 있는 인플레율일 것 같아요. 이상하시나요? 그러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S&P 500이 2023년하고 2024년 어느 정도 상승을 했냐면 2023년에 24.2%, 2024년에 23.3% 상승해서 2년간 53% 올랐습니다. 비슷하죠? 우리 물가, 음식 가격 오른 거 생각해 보시면 지금 거의 다 절반 이상 올랐잖아요. 비슷하죠? 그러면 연평균 상승률을 볼까요? 연평균 상승률이 지난 100년 동안 매년 약 10.5%씩 올랐습니다. 이게 실질 인상률이에요. 실질 인플레이션율이에요. 물론 달러 기준이고요. 물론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 이거보다 더 높아지겠죠. 달러보다 우리나라 화폐 가치가 더 떨어지기 때문에. 지난 100년 동안 달러의 가치가 99% 떨어졌다고 해요. 네, 2%의 인플레 가지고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성장하는 만큼 인플레가 오기 때문에 S&P 500의 전 세계 경제를 이끄는 미국의 S&P 500의 성장률이 진짜 인플레고, 그렇다고 한다면 자 보세요. 연평균 10% 이상의 수익을 내야 내가 비로소 투자의 성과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난 100년으로 봤을 땐 그렇고요. 지난 2년으로 봤을 때는 연평균 내가 24% 이상은 수익을 냈어야 물가 인상률만큼을 내가 수익을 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짧은 시간 동안 24%, 5% 내는 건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길게 우리가 아 그래? 연평균 10%? 이거는 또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 나는 내 전 재산을 S&P 500에 넣었어. 그게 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올라서 어마어마한 금액이 된대. 그럼 난 어떻게? 네, 정확히 지금 현재 10억이면 시간이 지나서 어마어마하게 올라도 그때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그 소비할 수 있는 구매력 기준으로 보면 10억 즈음인 거죠. 지금의 10억과 비슷한 소비를 그때 하시겠죠.
그래서 안전하지만 크게 나의 투자를 증가시키는 행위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좀 S&P 500만 하시면, 저도 지수 투자 주의자인데 비트코인 아니면 비트코인과 지수. 그런데 S&P 500만 하시면 딱 그 정도만 버는 거다. 그러므로 내가 물가 인상률 이상의 소득을 얻고 싶으면 다른 투자와 같이 이렇게 믹스해서 하시는 게 그게 바람직하지 않는가라는 이제 얘기를 오늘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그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고 하지만 제가 살아보면서 경험을 하니까 어느 정도 구간까지는 돈으로 살 수 있는 행복들이 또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이 또 재테크를 잘 하시고 투자 성과를 잘 내셔서 행복한 인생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